자, 복잡한 조류 속에 또 이 조류가 또 멈칫멈칫거리는 순간에 또 대를 또 시원하게 가지고 가는 또 엔조법 또 어신을 받고 또 감성돔 낚시를 또 오늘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자, 영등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되었죠. 자, 수온이 이제 바닥을 치고 또 반등할 일만 남았습니다. 자, 야, 크다. 야, 대를 한 방에 들고 가버리죠. 이야, 사이즈 좋다. 자, 물이 시작되니까 또 대를 한 방에 당겨갑니다. 자, 거제 형제섬에서 만나는 또 멋진 참돔입니다. 자, 이야, 이쪽으로 간다. 이야, 야, 이번에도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오늘 또 거제권 감성돔 낚시를 가기 위해서 자, 낚시 창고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요즘 북서풍 제트엑스 또 파우더가 또 인기가 많다 보니까 또 지금 금방 또 재고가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Z 두 봉에 크릴 다섯 장 또 배합을 해서 한번 낚시를 가보려고 합니다. 자, 소품하고 준비를 잘 해서 자, 오늘은 또 강한 본류대를 한번 찾아가 볼까 하는데, 자, 오늘 좁쌀 봉돌하고 쿠션하고 잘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오비 쿠션이 또 품절이 되었습니다. 자, 준비 잘 해서 또 갯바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화이트 에디션 또 이렇게 또 여유 있게 또 재고를 또 낙차게 준비해 놓았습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 또 구매하셔서 또 멋진 손맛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별난낚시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위치한 곳은 또 거제 다대항에서 또 백길로 또 한 십 분가량 위치한 또 형제섬 미끄럼바위에 현재 하선을 하였습니다. 자, 이곳 자리는 또 개인적으로 또 낚시를 또 한번 처음 진행을 하는 곳이고, 자, 또 이곳을 또 잘 아시는 분들께 또 포인트를 조금 물어보니까 또 들물보다는 또 썰물에 감성돔이 또 입질을 잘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. 자, 영등이 시작이 되고 지금 수온이 또 바닥을 치고 있는데, 자, 이곳 또 포인트는 또 상황이 어떻는지 또 한번 낚시를 하면서 한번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왔습니다. 자, 어짜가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힘쓰는 게 충분히 오자는 될 것 같습니다. 이야. 자, 여밭이 돼서 지금 강제 집행을 해서 자, 멋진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턱걸이 오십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야, 오자가 안 되네. 자, 거제 형제섬 또 조류가 또 이렇게 맞아지니까 또 어김없이 또 대를 또 한 방에 들고 가는 또 멋진 녀석을 한 마리 만났습니다. 자, 힘쓰는 건 충분히 오자가 되겠다 또 생각을 했는데, 자, 오자까지는 안 될 것 같고 한 사십, 한 칠, 팔 정도는 또 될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오늘 또 사용하는 또 채비는 화이트 에디션 또 지원에 밑에 삼 비 쿠션 또 하나를 넣고, 자, 목줄에 또 비봉돌 또 하나를 이렇게 채웠습니다. 자, 그리고 감성돔 전용 오 바늘입니다. 왔다. 자, 감성돔이 바로 오죠. 자, 물이 시작되니까 또 대를 한 방에 당겨갑니다. 자, 엠제포 또 확실히 또 강한 어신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자, 사이즈 괜찮죠? 자, 바닥이 전부 여밭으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어서, 자, 랜딩을 또 강제 집행하듯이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또 멋진 녀석이 또 강한 어신을 또 보여주고 또 진한 손맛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사용하는 미끼는 또 옥수수 N경단입니다. 자, 오늘 경단만 가지고 또 낚시를 하는데, 자, 두 마리의 감성돔이 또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첫 고기보다는 씨알이 조금 작은데, 자, 그래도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.
야, 물이 완전히 칼칼 끓네. 집에 가야 되는 물인데. 자, 캐스팅을 한 사십 미터 정도 또 최대한 해서 또 채비를 조금 안착시켜서 지금 이렇게 내려오는 물에 지금 밑밥 동조를 한번 시켜 보려고 합니다. 자, 밑밥은 지금 현재 입질 받았던 그 위치를 또 벗어나지 않게 또 밑밥을 줄 건데, 지금 저 먼 곳 좌측에서 또 이렇게 들어오는 물이 강한 물이 형성이 되는데, 자, 이럴 때는 캐스팅도 또 열한 시 방향으로 최대한 멀리 해서 또 밑밥하고 같이 또 넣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조류를 타고 채비도 제 열두 시 방향 또 입질 받았던 위치로 들어오고, 또 밑밥도 그곳에 또 쌓인다는 또 계산하에 지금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물이 지금 간다고 또 채비를 또 태워서 또 기존에 입질 받았던 그 위치를 버리기보다 또 조류가 바뀌었더라도 또 밑밥을 항상 또 입질 받았던 그곳에 쌓을 수 있게 또 채비 운영을 해주시면 또 입질 받는데 또 저수온기 때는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야, 크다. 야, 대를 한 방 들고 와버리죠. 이야, 사이즈 좋다. 아, 수중내 쪽으로 간다. 야, 주면 안 됩니다. 자, 오늘 그 녀석들 중에서는 사이즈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야, 사이즈 좋네. 안 뜬다, 안 뜬다. 자, 무게로 지금 다지는 게 오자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힘 좋네. 자, 찌는 이제 다 떠오르고, 자, 멋진 녀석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이제 시원합니다. 방금 전화 받으려고 하다가 또 대를 들고 가는데, 야, 자, 얼핏 봐도 오자는 그냥 넘어갑니다.
이야, 힘 좋네. 자, 거제 형제섬에서 만나는 또 멋진 오자 감성돔입니다. 자, 자, 이제 썰물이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마지막 힘을 내고 있는데, 자, 들물이 받치면 아마 개인적인 생각인데 초들물까지는 또 낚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또 그 이상은 또 물이 많이 끓어버리면 또 낚시하는데 조금 지장이 있을 것 같은데, 자, 좋은 물이 형성이 될 때 또 한 마리 더 낚아야 되겠죠. 자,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류가 지금 자리를 또 잡지 못하고 또 이상한 조류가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앞에 물이 조금 멈춰 있을 때 또 밑밥을 바닥에 많이 쌓아 두었기 때문에 채비를 조금 무겁게 해서 그 밑밥이 쌓여 있는 구간을 한번 더듬어서 자, 입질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전화 통화하다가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야, 대를 사정없이 들고 갑니다. 아주 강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자, 바닥이 지금 지저분해서 자, 늦출 수가 없습니다. 자, 무조건 강제 집행해서 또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이번에도 사이즈 좋습니다. 자, 네 번째 감성돔이 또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영등철 네, 또 이렇게 마리수 만나기 힘든데, 자, 엔조법에 이렇게 반응을 해줍니다. 거제 형제섬에서 만나는 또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. 자, 사이즈는 한 사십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또 돼 보입니다. 자, 지금 철수하고 선착장에 이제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같이 출조한 또 박장티비 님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야, 멋지죠?
오늘 또 정말 즐겁게 덕분에 또 그리고 오늘 엔조법으로 멋진 감성돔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엔조법 최고입니다.
야, 화이팅!
화이팅!
자, 한번 재보겠습니다.
예.
잠깐만 있어봐. 아이, 아이, 이래 되면 내 거는 더 작은데.
야, 어. <laughs> 아, 이게 오자가 안 된단 말이야.
아, 잠깐만, 내 거는, 내 거는 오자도 안 되는데.
저번, 저번, 저번 쪽에 홀쭉하고 길기라도 그거는 우리 사십팔 일에 했어요, 형님. 형님하고 내랑 보고.
아, 이거 불안한데.
아.
사기다, 사기, 사기.
아, 이 사기인데.
요거 오십사.
아니라.
자, 오늘,
거품이 돼서 안 되겠다. 내야 되겠다.
자, 오늘 손맛 본 감성돔입니다.
누나 손 조심해라.
이거는 좀 작고,
나 손 아니고 어쩌 되겠다, 지금.
저 큰 거 한 마리 있는데 맨 마지막에 한번 내보시죠. 사자는 다 넘어.
어.
자, 세 번째 감성돔.
한국을 한다 보니.
사자는 다 넘어가죠. 야, 어제 안 될 것 같은데. 어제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. 안 된다, 안 된다. 씨.
한 마리 잡았네.
그러니까 요새 눈이 잘못됐어. 내가 눈이 썩어가지고.
고기 잘 잡, 고기 잘 잡으면 딱 계산이 좋은데.
제가 눈이 지금 요새 좀 이상합니다.
와, 이거 어쩌다
내가 항상 잡으면 막간에 딱 넣어보면 알아.
맞지? 정확하게 사십육.
아, 사십육밖에 안 되나.
정확하게 나와.
근데 와 그래 빵이 좋노? 아들이 와, 빵이 너무 좋으니까 저거는 진짜 어디도.
칠각, 칠 가까이 된다.
자, 어찌됐든 간에 오자는 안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자유시간 낚시 또 많이 이용해 주시고, 또 지금 고기가 붙는 것 같으니 또 손맛들 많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오늘 우리 가득 기신님이 여기 자유시간 어, 배 타고 오셔가지고 또 멋진 또 네 마리를 잡으셨네요. 역시 엔조법.
아, 자, 엔.